저희 민요와 장단은 우리 전통 음악인 어, 국악에서 어, 그 내려오는 그 전통적인 음악을 지금 다루는데요. 거기에 따르는 그 전통 장단까지 같이 저희가 다루고 있습니다. 자, 장수의 비결은 노래하는 것이라고 그랬어요. 예로부터 노래를 많이 하면은 마음이 순화되고 정서가 안정이 된다라고 그러거든요. 그래서 저희는 손으로 때리면서 장단을 치면서 그 노래를 하는 게 아주 어르신들한테 좋은 프로그램이라 생각합니다.